한류를 사랑하는 마니아들 모두 모여라. 안녕하세요. 한류의 모든 것을 전하는 팬투연의 뉴스 이유한입니다. 지구촌 선수들의 뜨거운 투혼이 펼쳐진 베이징 동계올림픽. 지난 일요일 폐막식을 열며 2주간의 여정을 마무리했죠. 이번 올림픽 역시 국가대표 선수들의 눈물과 땀으로 메달을 손에 넣으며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김은 물론 대한민국을 빛냈습니다. 하지만 국가대표가 스포츠에만 있는 것은 아니죠. 바로바로 대한민국의 모든 한류 스타들, BTS는 물론 국내의 수많은 스타들이 경기장을 대신 무대에서 큰 활약을 펼치며 한류의 위상을 높이는 데 앞장서고 있죠. 각자의 영역에서 열정과 노력을 쏟아부으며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는 스포츠 선수와 한류 스타들 모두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2월 25일 금요일 팬투연의 뉴스, 이번 주에는 어떤 소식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자, 그럼 시선 집중하고 Let's go! 한 주간 가장 핫했던 이슈들을 전해주는 한류 이슈 픽입니다. 이번 주는 어떤 이슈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BTS 멤버 정국에게 위트 있는 팬심을 전한 한 미국 배우가 연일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어찌나 재치가 넘치는 표현인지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웃음을 안기고 있다고 하는데요. BTS에게 애정 공세를 펼친 주인공이 누구인지 김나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 할리우드 남자 배우가 방탄소년단 정국에게 돌직구 애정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이 미국 할리우드 배우는 토마스 맥도넬인데요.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야 전정국이 나 꼬시지 마라라는 정국에게 홀딱 빠진 듯한 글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는 팬들이 정국의 이름을 부를 때 쓰는 애칭 전정국이를 사용해 더욱 각별한 애정을 느끼게 했습니다. 또 극강의 섹시함부터 상남자 같은 남성미, 귀여움, 사랑스러움, 유머러스함 등 치명적 매력과 뛰어난 실력으로 전 세계 여심을 휘어잡고 있는 정국의 출구 없는 매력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듯한 심정을 꼬시지 말아라고 위트 넘치게 표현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과 웃음을 샀습니다. 토마스 맥도넬은 지난해 11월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통해 전정국 등치는 어마무시한데 얼굴은 순둥순둥해와 10월에는 이 할미 죽는다 정국아라는 정국아리 글을 꾸준히 게재하며 뜨거운 애정을 보여왔습니다. 트위터 한국어 수집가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토마스 맥도넬은 한글과 친필글을 올리며 꾸준하고 변함없는 한글사랑, 한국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인두암 판정을 받았던 배우 김우빈이 투병을 이겨내고 오랜만에 연예계의 얼굴을 드러냅니다. 특히 처음으로 리얼 예능에도 도전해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김우빈이 보여줄 예능 나들이 과연 어떤 모습일지 몹시 궁금해지네요. 지금 바로 만나볼게요.
김우빈이 신작 우리들의 블루스와 택배기사로 컴백을 앞둔 소감을 밝혔습니다. 최근 김우빈은 남성 매거진 에스콰이어의 3월호 표지 모델로서 화보 촬영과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그는 얼마 전 tvN 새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의 본인 출연분 촬영을 마쳤는데요. 그는 노희경 작가님의 대본 덕분에 힐링이 됐고 정준이라는 역할을 맡은 시간이 좋았고 행복했다라고 남다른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의 블루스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의 출연작이자 첫 OTT 작품인 넷플릭스 새 오리지널 시리즈 택배기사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전체 사전 제작인 OTT의 특성상 기존의 드라마들은 결말을 모른 채 인물을 계산해야 할 때가 있었는데 택배기사는 대본이 다 나와 있는 영화처럼 결말을 다 알고 캐릭터를 계산해서 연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20년 후에 김우빈이 2022년의 김우빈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를 해달라는 질문에 쓸데없는 걱정 말고 즐겁게 살라고 말하고 싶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배우 강하늘이 신작 나무는 서서 죽는다에서 무명 배우로 변신합니다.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다채로운 역할을 마다하지 않던 강하늘. 그가 보여줄 또 한 번의 신선한 연기에 팬들의 관심이 집중이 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함께 알아볼까요?
강하늘이 나무는 서서 죽는다에 캐스팅돼 무명 배우로 변신합니다. 영화 해적 도깨비 깃발 비와 당신의 이야기, 청년경찰 동주 스물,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미생 상속자들 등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통해 좋은 연기를 보여줬던 강하늘이 유재현 역을 맡아 열연을 펼칠 예정인데요. 유재현은 모든 게 부족한 채 살아온 인생과는 다르게 자기애와 자존감이 넘치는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하고 싶은 것은 하자라는 인생의 좌우명을 가지고 지방극단의 연극배우로 지내던 그는 한 노신사로부터 어떤 할머니의 귀순한 손자를 연기하라는 뜬금없는 제안을 받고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북에서 온 시한부 할머니의 마지막 소원을 이뤄주기 위해 귀순한 손자를 연기하게 되는데요. 따스한 메시지로 감동을 전할 나무는 서서 죽는다는 강하늘의 캐스팅 소식을 전하며 제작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강하늘에 이어 어떤 배우들이 합류하게 될지 방송업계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열리는 동안 국가대표 선수와 함께 큰 주목을 받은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스노보드 해설위원으로 참여했던 배우 박재민인데요. 과연 어떤 활약을 보여줬기에 대중에게 큰 관심을 받았는지 함께 확인해 볼게요.
재치 있는 입담과 전문적인 해설로 주목받고 있는 배우 박재민이 2022 베이징 올림픽 KBS 스노보드 해설위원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진심과 영혼을 담은 해설로 국내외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박재민은 국제스키연맹 알파인, 하프파이프 국제심판 자격증을 보유한 만능 스포츠맨입니다. 2018 평창올림픽에서 많은 이들에게 호평을 받은 데 이어 이번 2022 베이징 올림픽에서 또한 진실되고 유쾌한 해설로 대중의 공감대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박재민은 스노우보드가 생소할 수 있는 대중을 위해 하프파이프, 슬로프 스타일, 빅에어 등 각 종목에 대한 세심한 설명과 시청자들의 눈높이에 맞춘 해설로 스노우보드 경기는 물론 이번 올림픽에 대한 흥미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특히 각 선수의 능력과 그들의 개인적인 정보에 대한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 그리고 한국과 관련된 다양한 에피소드를 통해 전문성과 재미까지 더해진 해설을 펼치며 스포츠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다시 한번 과시했습니다.
한복은 대한민국의 아름다움이자 전통을 상징하는 옷이죠. 최근 배우 송지효가 한복을 대표하는 얼굴로 선정되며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송지효의 모습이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큰 사랑을 받은 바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송지효가 한복을 대표하는 얼굴로 선정됐습니다. 16일 문화재청이 올해의 대표 홍보 문화유산 5선 중 한복을 1위로 선정하며 송지효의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앞서 송지효는 지난해 6월 문화재청 한국문화재단과 서경덕 교수가 함께한 문화유산 방문 캠페인의 일환인 한복편의 주인공으로 선정돼 한국을 대표해 한복을 알린 바 있는데요. 당시 송지효는 조선시대 공주로 분해 공주의 예복인 당의와 조선시대 장신구인 족두리를 쓰고 한복의 아름다움과 우수성을 알렸습니다. 이 한복 영상은 미국 타임스퀘어 광장에 온에어되며 전 세계인들에게 한복 한국이라는 인식을 심어줬습니다. 송지효의 하얀 피부와 아름다운 색채의 한복은 전 세계인들의 눈을 사로잡는 데 충분했습니다. 또 한국 홍보 전문가 서경덕 교수 또한 송지효의 한복 사진을 자신의 SNS에 게재했습니다. 그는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미 패션 매거진 보그가 우리나라의 한복을 중국의 한푸로 소개한 것에 반박하며 중국에 계속되는 동북공정에 일침을 가했습니다.
이번 코너는 한류 콘텐츠와 함께 한류 단어를 배워보는 코너 한티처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어는 아재입니다. 아재는 아저씨의 낮춤말로 중년층에게 친근감을 부여하기 위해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아재와 함께 많이 쓰이는 용어 아재 개그도 있죠. 말 그대로 아저씨들이 주변인들에게 선보일 법한 개그와 언어 유희를 뜻합니다. 흔히들 아재 개그는 썰렁함, 노잼 개그의 대명사로고도 불리곤 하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MZ세대 사이에서 아재 개그가 자주 언급되는 것으로 봐서는 아재 개그만의 독특함에 큰 매력을 느끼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어는 소지말박입니다. 소지말박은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쳐의 줄임말인데요. BTOB 서은광의 공연 도중 외친 말로 유명해졌습니다. 이 소지말박, 어떻게 보면 코로나 시국에서 자연스럽게 등장한 단어인데요. 스타들을 향해 환호하고픈 팬들의 마음은 코로나도 꺾지 못하는 것 같네요.
굳이 알 필요는 없지만 알고 나면 재미있는 한류스타 too much 뉴스. 오늘은 어떤 소식 들고 왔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천만 배우 류승룡이 유해진의 커피차 선물을 인증했습니다. 17일 배우 류승룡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유해진 배우님 감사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사진 속 류승룡은 유해진이 보내준 커피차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류승룡은 환한 미소와 함께 엄지척 포즈를 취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배우 최강희가 아기 공룡 둘리가 돼서 돌아온 걸까요? 18일 배우 최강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날씨가 너무 추워용 3일째 폭식 중 진짜 우짜지 다 귀찮고 진짜 겨우 밖에 나옴이라는 글과 함께 근황을 담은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사진 속 그녀는 장꾸미 뿜은 둘리샷을 뽐냈습니다. 또한 사진 속에는 외출한 최강희의 초밀착 셀카가 담겨 있었습니다. 뽀얗고 잡티 하나 없는 피부에 최강희 표 초동안 미모는 그저 감탄만 자아내는군요. 팬투 연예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팬투 연예뉴스 재밌게 보셨나요? 이제 곧 3월이 찾아옵니다. 다음 달에는 2년 넘게 우리를 괴롭혀온 코로나 극복과 함께 연예계가 기지개를 활짝 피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그럼 다음 주에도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들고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